안녕하세요. 루나와 요리하자입니다. 오늘 재료 소개부터 할게요. 같이 곁들여 먹을 샐러드, 모닝빵, 그리고 숟가락과 칼, 이걸로 이 두 개 도구로 바르고 하는 겁니다. 이건 딸기 에이드를 만들 거예요. 그리고 에이드 만들 때 탄산수도 중요하고요. 이렇게 재료하고 먼저 오늘은 모닝빵, 딸기, 달콤 샌드위치를 만들 거예요. 이거 같이 곁들여 먹으면서. 그럼 먼저 모닝빵부터 잘라보겠습니다. 그럼 빵을 잘라보겠습니다. 됐다. 손 베이지 않게 조심하세요. 이렇게 하면서 다 모닝빵을 잘라주시면 됩니다. 그럼 이제 잼을 발라보겠습니다. 할빵을 이렇게 딱 펴놓고 주어진 도구로 이렇게 잼을 바릅니다. 색깔 예쁘다. 흘릴 수 있으니까 그릇을 준비하고 하세요. 그냥 아참 안 하고 하면. 그리고 이 딸기잼은 우리 엄마가 만들어주신 딸기잼입니다. <laughs> 먼저 딸기 에이드 만들기 전에 규칙 알려드리겠습니다. 딸기잼을 넣고 얼음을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탄산수를 따라줍니다. 넘치지 않게 조심하세요. 넘치면 다 흘리니까. 이 정도면 됐죠? 조금만 더 넣을게요. 저어보겠습니다. 포도 꽂아보겠습니다.
딸기 에이드 완성! 식 타임! 저는 원래 샐러드를 넣어서 샌드위치를 먹으려고 했는데 안 어울릴 것 같아서 안 하기로 했고요. 원하시는 분은 같이 곁들여 먹는 것도 추천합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 딸기 에이드부터. 건배! 맛있네. 근데 이거 원하시는 분은 여기 과일 꽂아서 빼먹으세요. 이게 빵 먹을 차례인데 딸기잼 왜 내가 해요? 꼭 추천해요. 그리고 이건 앵두빵 다음 2탄으로 올라올 자격이 있어요. 꼭꼭 드셔보셔야 돼요. 꼭꼭 구독하고 많이 많이 드세요.